진짜 끌어당김의 법칙. 여기가 끝이 아니다. 린그라본 지음. 출판사 나비스쿨. 시작하면서 지난 10여 년 동안 생각의 물리학을 향해 거창한 영적 여정의 길을 걸어왔다. 약간 무모할 수도 있는 주제지만 그 여정의 끝에서 더 깊은 이해를 얻게 된다면 우리 모두 삶에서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으리라 생각했다. 연구를 하면서 박식한 물리학 교수로부터 신비철학의 깊숙한 곳까지 평이한 고대 의학과 그 사이의 모든 것을 스스로 전문가라 부를 수 있을 정도로 두루 섭렵했다. 문제는 그만한 지식을 가지고도 삶에서 더 많은 것을 얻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이다. 이 사실이 조금씩 거슬리기 시작했다. 무언가 놓친 것이 있었다. 그렇지만 그 놓친 것이 무엇인지 도대체 알 수 없었다. 이 주제에 관한 방대한 지식을 가진 상태에서 문맹인데다 과학적이지도 않은 한 무리의 스승으로부터 새롭지만 오래된 가르침을 접했을 때 나의 첫 반응이 무시였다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다. 나에겐 엄청난 주제를 그들은 지나치게 단순화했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나는 무례한 일이라고 여겨졌지만 한 친구가 좋은 의도로 녹음된 그 헛소리를 내밀었을 때 마지못해 들어보겠다고 했다. 그런데 나는 변해버렸다. 그 후 그들의 자력과 추진력, 주파수, 감정 사이의 관계, 경험에 미치는 영향 등을 가르침 받는 제자가 되었다. 스승들은 내가 애타게 찾고 있던, 심지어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믿어왔던 인생에서 존재하는 벽의 마지막 조각을 가장 단순한 형태로 가르쳐 주었다. 별것 아닌 것처럼 저기요, 죄송한데요. 이걸 찾으시는 것 아닌가요? 라고 하는 식으로 아주 가볍게 말이다. 그들이 준 정보에 깊게 파고들었다. 무려 수백 시간을 들였을 만큼 빠져들었다. 처음 2주간이 지났을 때 놀랐다. 한 달 즈음에는 큰 충격을 받았다. 그리고 석 달 후에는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했다. 바로 이거야. 다른 사람들도 나처럼 변할 수 있게 글로 써서 알려야겠다라고 결심했다.
인생에서 더 많은 것을 얻는 일이라는 주제로 나온 이 책의 발매 부수가 이미 800만 권을 넘어섰을 것이다. 하지만 잘 알려지지 않은 이들 법칙이 정말로 신기한 것은 바로 복잡하지 않고 효과가 빠르며 그 효과가 보장된다는 점이다. 그래서 여기에 평범한 단어와 글로 텍사스주의 힉스씨 가족에게서 얻은 심오하면서도 단순한 가르침을 다시 정리했다. 나만의 관점과 용어, 그리고 과거 몇 년의 경험과 연구를 추가했다. 완성된 이 작품을 부끄럽지 않게 인류가 여태껏 알아온 삶, 그 삶의 잃어버린 조각으로서 선보인다. 그 말은 나는 이 법칙을 따라왔고 지금도 따르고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따를 것이다. 왜냐하면 효과가 있으니까. 린그라본. 제1부 생각인가 느낌인가. 제1장 어쩌다 우리는 이 지경이 되었을까? 우리가 삶에서 갖게 되는 것은 어떻게 얻어지는가? 왜 어떤 사람들은 다 가진 것 같이 보이는데 어떤 다른 사람들은 고생을 할까? 왜 그 녀석은 고속도로에서 내 차를 받았을까? 왜 그 아이는 그 어린 나이에 죽어야 했을까? 왜 그 친구는 승진을 하고 나는 안 됐을까? 왜 모든 사람이 풍족하고 즐거우며 안정된 삶을 살 수는 없는 걸까? 우리는 더 많은 행복을 끊임없이 추구하며 수백만 권의 긍정적 자기개발 서적을 읽는다. 하지만 그런 책에 정말로 풍족하고 즐거운 삶의 비밀이 있다면 왜 계속해서 새로운 책을 사고 있는가? 물론 이 교묘한 좋은 삶이란 열쇠에 가까이 다가간 책은 몇 권 있었지만 진정한 승자는 없었다. 우리 인생은 그렇게 크게 변하지 않는다. 이 책은 안 맞나 보다라고 합리화한다. 그리고 다른 책을 읽어볼까? 로 가다가 다른 종교, 다른 종류의 명상, 아니면 다른 선생님, 무당, 의사, 아니면 새로운 인간관계로 흐른다. 일상의 권태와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우리는 어떤 곳이든 찾아본다. 그렇지만 절대 다수는 여전히 찾고 있다. 왜? 어째서 우리는 그게 무엇이든 간에 좋은 삶을 살기 위한 간단한 비밀을 배우지 못한 것일까? 어째서 우리는 아직도 원하는 것을 가지기 위해 미친 개처럼 날뛰고 있는 것인가? 우리의 가장 깊숙한 욕구를 충족시키는 열쇠는 삶 자체만큼 근본적인 것인데도 말이다.
인생에서 맞이하는 일들이 좋고 나쁜 운이나 우연이나 실수 아니면 두뇌를 열심히 써서 극복하는 것으로 일어난다고 생각하면 정신 차려라. 당신이 가진 불만에 이 책은 위협이 될 수 있다. 인간적 한계 좋아하시네. 우리는 모두 엄청 똑똑한데도 우리 삶은 이다지도 힘들다는 것이 정말 이상하지 않은가? 양자를 쪼개고 달로 날아갈 줄 아는 지능적인 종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서로를 터뜨려 죽이고 심장마비를 겪으며 굶주림에 아사하고 있다. 도대체 말이 되지 않는다. 어쩌다 우리는 이 지경이 되었나? 아니면 흔히 말하는 인간적인 한계일 뿐인가? 이 모든 것은 영겁의 시간 전 권력을 추구한 사람들이 최초로 진실되지 않은 주장을 하면서 시작되었다. 인생은 다른 사람에게 지배받는 것을 포함하여 우리가 마음대로 하지 못할 상황에 따라 그 결과로 귀결된다고 주장했다. 그때부터 모든 사람이 이 말을 믿었기 때문에 오늘날까지도 우리도 그렇게 생각한다. 그래서 우리의 부모와 부모의 부모, 그의 또 부모까지 수천 수만 년 동안 우리의 삶의 불필요한 요구들 때문에 고통받고 걱정하며 죽었다. 이것이 인간의 한계라고 현실이라고 하는 불행과 고통의 일부라고 믿었다. 그렇지만 인간의 한계란 신화이다. 같은 의미에서 우리가 현실이라고 부르는 것도 마찬가지다. 사실 우리에게는 일상의 자연스러운 상태에서 인생이라고 부르는 것을 원하는 어떤 방향으로든 마음대로 이끌어갈 신성한 능력이 있다. 마음대로. 화목한 가족부터 회복된 오존층까지 예외 없이. 그렇다면 어떻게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는지, 어떻게 사고할지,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되고 성공할 수 있는지에 관해 설파하는 수많은 책은 왜 여태까지 우리를 이 지경에서 구해주지 못했는가? 이유는 단순하다. 그 모든 책 하나하나가 삶의 가장 중요한 열쇠를 놓쳤기 때문이다. 바로 이것이다. 우리는 느낌으로 창조한다. 생각이 아니다.
맞다. 우리가 무엇을 얻는지는 억지로 애를 쓰거나 마음을 통제함으로써가 아니라 어떻게 느끼는지에 달려있다. 교통사고, 승진, 멋지거나 그저 그런 연인, 가득 차거나 텅 빈 은행계좌 잔액은 가장 기본적인 역학 법칙에 따라 우리에게 온다. 같은 것끼리 서로 끌어당긴다. 그리고 우리 중 많은 사람이 일생 동안 얻는 것 중 대부분을 크게 좋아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다지 원치 않는 상황을 이끌어내는 데는 훌륭한 재능을 가지게 되었다. 새 차를 원하는가? 가져보라. 사업에 성공하고 싶은가? 성공하라. 계약을 성사시키고 싶은가? 돈을 더 벌고 싶은가? 좋은 관계를 맺고 싶은가? 두려움 없는 삶을 살고 싶은가? 영적으로 풍족한 삶을 원하는가? 건강과 자유, 자립을 원하는가? 느낌으로 이를 현실로 만드는 방법을 안다면 누구나 가질 수 있다. 같은 것끼리 서로를 끌어당긴다는 끌어당김의 법칙은 절대적이다. 이는 개인의 성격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 전 우주에 적용되는 이 법칙에서 아무도 벗어날 수 없다. 그저 이 법칙이 우리에게도 적용된다는 것을 최근까지 깨닫지 못했을 뿐이다. 모든 성공과 실패 뒤에는 이 법칙이 존재한다. 가벼운 접촉사고가 될지 인명피해가 나는 큰 사고가 될지를 이 법칙이 결정한다. 끌어당김의 법칙이 우리 삶의 모든 순간을 지배한다. 인생을 확 바꾸고 싶다고? 풍족과 건강, 안정과 그리고 행복을 원한다고? 우리의 느낌을 조절할 수 있게 해주는 간단한 몇 가지만 배우면 된다. 그러면 세상의 모든 것이 당신에게 열릴 것이다. 인생을 거꾸로 배웠다. 우리가 삶에서 갖게 되는 것이 어떻게 얻어지는 것인지 아는 사람은 거의 없다. 먼저 우리가 원하지만 절대 갖지 못하는 것 혹은 가지리라고 기대조차 못하는 것이 아주 많다. 거기에 우리가 원치 않는 일들은 가슴 아프게도 점점 자주 생긴다. 이렇게 늘 꿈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은 그 누구의 책임도 아니다. 우리 모두 인생을 거꾸로 배웠기 때문이다.
우리가 배운 것 중 가장 위험한 것은 인생은 운이라는 믿음일 것이다. 인생이 운명이라는 거대한 그릇에 담긴 채 우리 앞에 놓였으며 낳아준 부모로부터 자라난 환경까지 우리는 그저 주어진 대로 살아간다는 것이다. 운이 좋아서 부자로 태어나는 것이고 반대로 가난하게 태어난다면 평생 고생하고 사는 게 당연한 운명이라고 배웠다. 삶의 행복을 찾았다면 행운의 여신에게 감사할 일이고 길을 가다가 음주운전자에게 사고를 당했다면 재수가 없는 것이다. 노력하고 애를 써야 얻을 수 있다고 행동하는 것이 마법의 주문이라고 배웠다. 하라 하고 또 하라. 일하고 또 일하라. 노력하고 땀 흘리고 고생하라. 그러다 운이 좋으면 남들을 조금 앞지를 수 있다. 어른들은 우리에게 늘 조심하고 주의하라고 가르쳤다. 나무에 올라가지 마라. 떨어져서 다칠 수 있다. 그 이상한 옷은 입지 마라. 사람들이 웃는다. 문 꼭 잠가라. 도둑 들어온다. 우리 모두 방어적인 사람이 되었고 조심하고 주의하라는 두려움의 가르침에 따라 인생을 살게 되었다. 가드를 내릴 생각은 하지도 말라. 무엇보다 가장 큰 걸림돌은 걸음마 하던 시절부터 배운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찾으라는 가르침이다. 일에서, 자동차에서, 인간관계에서, 옷에서, 신체에서, 건강에서, 고속도로에서, 지구에서, 믿음에서, 오락거리에서, 아이들에게서, 정부에게서, 그리고 친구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는 무엇이 맞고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에 대해 통일된 의견도 없다. 그래서 우리는 전쟁을 하고 서로 충돌하며 시위하고 법을 만들고 정신과 의사를 보러 간다. 인생이 그런 거지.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것도 있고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도 있지. 항상 준비하고 열심히 일하고 옳은 일을 하고 조심하면서 행운이 오기를 바라는 거야. 그게 인생을 사는 법이야. 아니다. 절대 아니다. 진짜 인생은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만들어내는 것들, 현실이라는 이름 아래의 모든 것들, 텅 빈 혹은 가득 찬 은행 계좌, 멋진 혹은 지루한 일, 행운 아니면 불운을 실제로 어떻게 만드는지를 제대로 마주할 때다. 어떻게? 웃지 말라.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어떻게 진동하느냐에 달려있다.
우리는 모두 진동하고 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에너지로 만들어졌다. 당신과 나, 돌덩이, 탁자, 풀잎. 에너지는 실제로 파동이기 때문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진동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당신과 나를 포함한 모든 것이 말이다. 현대 물리학자들은 에너지와 물질이 동일하다는 것을 동의한다. 당신이 볼 수 있든 없든 모든 것은 에너지이고 그 때문에 모든 것은 진동한다고 말할 수 있다. 순수하고 끊임없이 고동치고 흘러가는 에너지다. 모두 다 같은 하나의 에너지이지만 각기 다르게 진동한다. 악기에서 흘러나오는 소리처럼 어떤 에너지는 높은 주파수로 높은 음처럼 빠르게 진동하고 어떤 에너지는 낮은 음처럼 낮은 주파수로 낮게 진동한다. 그렇지만 악기의 소리와 다르게 우리에게서 나오는 에너지는 강렬한 감정으로부터 만들어져 강력한 전자기장의 파형 에너지를 형성한다. 이는 우리를 매우 강력하지만 불완전한 걸어다니는 자석으로 만든다. 이게 무슨 상관이냐고? 당신이 왜 평생 고생하고 사는지 알고 싶다면 상관이 있다. 삶을 원하는 대로 바꾸고 싶다면 당신은 이 사실에 아주 상관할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당신이 매분, 매초 내보내는 전자기장의 진동이 당신이 삶에서 얻는 모든 것을 가져온 당사자이기 때문이다. 크든 작든 좋든 나쁘든 예외 없이 인생의 모든 것을 말이다. 소리굽쇠와 끌어당김의 법칙. 1930년대 동양에서는 몇 사람이 생각은 실제로 존재하는 현상이며 생각에 따라 다른 파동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입증하려고 했다. 그들은 생각의 파동을 사진으로 찍기로 했다. 강철판을 사용해 성공한 후 이 실험은 계속 반복됐다. 그들이 증명한 또 다른 하나가 있는데 이것이야말로 정말 중요하다. 생각 중인 사람이 강렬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 상태일 때 사진이 더 선명하게 나타났다. 이 실험을 한 사람들은 처음으로 우리의 생각과 자기 에너지가 관련되어 있고 우리의 생각은 감정에 따라 발산된다는 것을 증명한 것이다. 다만 그들이 놓친 것은 우리가 보내는 진동파는 가득 차 있어서 우리는 걸어다니는 자석이나 마찬가지며 그 때문에 세상에서 동일한 주파수나 파장을 가진 것들을 끊임없이 끌어당기고 있다는 점이다.
예를 들면 우리가 기분이 좋을 때, 즐거움이나 감사로 가득 차 있을 때 우리의 감정은 긍정적인 것들만 끌어모으는 고주파의 진동을 발생시킨다. 동일한 고주파를 띠는 것은 그 어떤 것이든 따라온다는 것이다. 비슷한 것은 서로를 이끈다. 반면 공포나 염려, 죄책감 혹은 가벼운 걱정이라도 즐거움이 아닌 감정을 느끼고 있다면 이는 저주파의 진동을 만든다. 저주파도 고주파와 똑같이 자기 에너지를 지녔기 때문에 좋지 않은 것들만 끌어당긴다. 우리가 보내는 저주파가 끌어당기는 것은 다시 우리의 기분을 더 엉망으로 만든다. 부정적 에너지가 나가면 부정적 에너지가 돌아온다. 파장은 언제나 일치한다. 고주파의 기쁨이든 저주파의 염려이든 우리가 매 순간 진동을 통해 내보내는 것들을 동시에 끌어당긴다. 우리가 자석이다. 진동의 시작이자 원인이다. 마음에 들든지 그렇지 않든지 우리가 만들어냈다. 우리는 살과 피로 이루어져 있지만 가장 근본적인 에너지, 바로 자기 에너지를 지녔다. 즉, 우리는 살아 숨쉬는 자석이란 뜻이다. 근사하지 않은가? 잘나가는 중견기업의 회장이든 자녀를 둔 어머니이거나 남편을 가진 아내이든 수석 졸업생이든 항공사 정비공이든 당신의 실체는 걸어다니는 자석이다. 정말 놀랍지 않은가? 정신 나간 소리로 들릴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고등 사고력으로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세상에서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생각에서 오는 느낌으로 현실에서 자력을 통해 끌어올 수 있는 전자기적인 존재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할 때이다. 그렇지만 이 세상은 60억 명이 느끼는 스트레스와 공포가 발생한 저주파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우리는 비록 원치 않지만 그 진동을 받아들이고 반응하고 만다. 의식적으로 주변에 팽배해 있는 저주파를 무시하는 법을 배우지 않는 이상 우리는 매일 불쾌한 결과물을 재활용하며 살 것이란 이야기이다. 바닷물에서 수영을 하는 것처럼 잔여물을 깨끗하게 씻어내지 않으면 온몸이 끈적끈적해질 것이다. 이를 피할 방법은 없다. 우리가 느끼는 것을 끌어당긴다. 그리고 그 느낌은 보통 우리의 생각으로부터 발생해서 즉각적인 전자기적 연결 반응을 이끌어낸다. 이 반응으로 일들이 일어나거나 성사되고 틀어지거나 좌절된다.
다시 한번 강조한다. 우리의 느낌은 전자기 파장을 띈다. 나간 주파수는 똑같은 주파수를 끌어들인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상관없이 주파수가 맞으면 끌어온다. 행복감의 높은 진동은 행복감의 높은 진동 상황을 이끌어낸다. 그저 그런 낮은 진동은 그저 그런 낮은 진동의 상황을 이끌어낸다. 그리고 우리에게 돌아온 진동은 우리가 내보낸 진동과 똑같이 높거나 낮은 감정을 자아낸다. 소리굽쇠와 동일한 원리이다. 다양한 종류의 소리굽쇠로 가득 찬 방에서 소리굽쇠 하나를 두드리면 그 소리굽쇠와 동일한 주파수로 맞춰진 다른 소리굽쇠도 소리를 낸다. 같은 것은 서로를 끌어들인다. 전형적인 역학의 법칙이다. 다만 우리는 소리굽쇠가 아니다. 초점 없는 감정의 에너지를 뒤죽박죽으로 섞어 내보낸 결과 돌아오는 작은 음조는 도통 상쾌할 리가 없다. 엉망진창으로 불확실하고 무계획한 일들과 상황으로 돌아온다. 말할 필요도 없이 이 무분별한 에너지의 흐름으로 매일의 일상을 통해 모든 경험과 사람, 경쟁, 우연, 만남, 사건과 사고, 모험과 에피소드를 그 당시의 진동, 즉 감정에 따라 현실로 끌어들임으로써 우리는 최악의 경우 대혼란을, 최선의 경우라도 그저 그런 하류 등급의 인생을 창조한다. 변화를 위한 4단계. 다시 이야기하지만 어떤 대상을 미약하게라도 느낌을 가지고 생각하게 되면 실제 삶에서 그것은 점점 커지고 강력해진다. 그것이 우리가 원하는 것 자체인지 아니면 원하지만 가지지 못한다는 사실인지 관계없이 말이다. 건강을 원해 항상 건강한 상태를 떠올리고 느낀다면 건강하게 될 것이다. 아프고 싶지 않아 아픈 상태를 자주 느끼고 생각한다면 건강을 잃게 될 것이다. 아픔에 집중하기 때문이다. 새 집을 원하며 그 집에 사는 자신의 모습을 자주 느껴본다면 그 집을 얻게 된다. 그렇지만 지금 사는 집에서 나가고 싶어 라는 생각을 하면 한동안 그곳에 머물게 될 것이다.
원하는 것이든 원치 않는 것이든 무언가를 충분히 오래 생각하고 느낀다면 마음에 들거나 들지 않거나 그것이 현실이 된다. 우리가 살면서 얻은 것은 실제적 행동에 따라 생기지 않는다. 우리가 얼마나 가치 있고 좋은 사람인지와도 상관없고 존재하지 않는 그 운명이란 것에 달려있지도 않다. 오로지 우리가 어떻게 진동하고 있느냐에 달려있다. 즉, 어떻게 느끼고 있느냐는 것이다. 느낌이 곧 끌어당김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 부모들도 미처 알지 못했기에 가르쳐주지 못한 메시지이다. 각종 자기계발서와 수많은 강사가 강연으로 전하기를 원했지만 미처 완성하지 못한 메시지이다. 여기에 당신이 삶에서 원하는 것 그 이상을 의식적으로 창조해낼 수 있게 보장하는 4단계가 있다. 모든 것을 창조해낸 가장 근본적인 우주의 법칙에 따른 것이기에 보장할 수 있다. 당신이 원하면 가질 수 있다. 1단계, 원하지 않는 것이 무엇인지 확인한다. 2단계, 원하지 않는 것을 바탕으로 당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확인한다. 3단계, 원하는 것의 느낌에 집중한다. 4단계, 원하는 것이 현실이 될 거라고 기대하고 귀를 기울이고 받아들인다. 이게 전부이다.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면서 인생의 모든 부분이 마법처럼 바뀌는 것을 느끼게 될 것이다. 항상 마음 한구석을 차지하던 걱정, 염려, 의심과 두려움은 몇 주에 한번 떠올릴까 말까 한 드문 일이 될 것이다. 원하는 것이 현실에서 나타나는 것을 매일 보고 경험할 것이다. 건강이 회복된다. 은행 계좌 잔액이 늘어난다. 인간관계가 풀린다. 계약이 성사된다. 승진한다. 매일이 기쁨이 된다. 현실이 된다. 나의 삶이란 배의 키를 조정하던 것은 오직 한 사람, 당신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